로고스 3월 말씀묵상 11번째 시편 35편 24절과 25절. 주님, 나의 하나님, 주님의 공의로 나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려 주십시오. 그들이 나를 이겼다고 하면서 기뻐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. 그들이 마음속으로 하하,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졌구나 하고 고소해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. 드디어 우리가 그를 삼켜버렸지 하고 말하지도 못하게 해 주십시오. 아멘. 나물을 무칠 때는 참기름이 들어가야 고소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. 고소하다는 것은 맛이나 냄새를 말합니다. 주로 우리는 좋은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그런데 이 시에서 시인은 좋은 의미가 아닌 씁쓸한 상황을 묘사하는 단어로 사용합니다. 나와 겨루던 사람들, 나를 시기하던 사람들, 나를 궁지에 몰아넣은 사람들, 그 사람들이 나와의 싸움에서 이긴 다음에 하하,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졌구나 라고 말하면서 이 상황을 놓고 고소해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외친 것입니다. 살다 보니 이렇게 억울해서 못 참는 내 모습을 보기도 하지만 그렇게 하고 있는 내 앞에서 자기들끼리 너무 좋아서 희희낙락하는 것을 보면 더 힘듭니다. 지혜자들은 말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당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말라고 말입니다. 그러면 당신이 더 초라해질 것이라고 말입니다. 맞습니다. 굳이 그런 모습, 그런 감정을 그들 앞에 보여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진짜 내 마음, 내 감정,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는 드러내야 하지 않을까요? 안 그러면 속이 터질 것 같아서. 우리를 참 잘 아시는 하나님께 드러냅시다. 쏟아냅시다. 주님은 우리를 어루만져 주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.